혹시 이재명 대통령과 김혜경 여사가 인사하는 모습을 눈치채셨나요? 그가 고집스럽게 중국을 방문한 데에는 더 깊은 목적이 있습니다. 최근 중국 인터넷에서는 이재명 대통령의 방문 성의를 칭찬하며 심지어 장난삼아 그가 중국에서 데뷔하기를 바란다는 글도 올라왔습니다. 또한 김혜경 여사는 꽃을 받기 위해 몸을 숙이는 모습으로 많은 팬을 얻었습니다. 그렇다면 대통령 부부가 이렇게까지 중국을 배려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무도 모르지만 그는 2026년 가장 먼저 중국을 방문하는 국가 지도자가 되기 위해 엄청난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중국과 관계를 회복하기 전 이재명 대통령은 미국을 방문했지만 부당한 대우를 받았습니다. 공항 마중에는 레드카펫조차 준비되지 않았고 회담 시간도 단축되었으며 트럼프 전 대통령은 한국이 미군에 더 많은 편의를 제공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이재명 대통령은 미국이 반드시 믿을 수 있는 동맹이 아님을 명확히 깨달았고 그래서 중국과의 협력을 적극 추진한 것입니다.